요즘 이런 얘기 슬슬 들리죠? 비트코인 4년 주기 사이클 이제 끝났다. 내년에도 비트코인이 계속 오른다. 이런 말이요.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이번에도 4년 주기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상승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거기에 알트코인은 왜 잠깐 오르다가 다시 조용해지는지 이 모든 게 비트코인 슈퍼사이클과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 고비트가 오늘 싹 다 풀어드립니다. 비트코인 4년 주기 사이클 종료 주장의 대표 근거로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 번째, 반감기 효과의 약화. 채굴 보상이 줄어드는 반감기의 가격 영향이 점차 줄고 있다는 분석에서 나온 내용. 두 번째, 금리 환경의 변화. 18년도와 22년도는 금리 인상기와 맞물려 있었지만 현재는 금리 인하의 기조기 때문에 다르다는 그런 근거. 세 번째, 기관 투자자의 개입이 확대. 정부와 금융기관이 적극적으로 주목하면서 과거 개인 위주였던 사이클이 변형될 가능성. 기사 하나 보시죠. 인플레 우려 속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나란히 사상 최고. 이더리움 4,800달러를 돌파했다. 그 상승의 배경에는 비트코인 선물 ETF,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주목. 그리고 이더리움은 DeFi 서비스가 인기가 높아지면서 거기에 따른 시장 전망은 JP모건 비트코인 146K까지 오를 수 있다. 그리고 톰리 비트코인 연말까지 10만 달러. 지금 이 기사는 21년도 11월 12일 기사입니다. 21년도 11월 12일 이더리움 all-time high를 찍었습니다. 이때 비트코인은 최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하는데 이 포인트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고점을 찍고 이더 하락, 고점을 찍고 비트 하락에 비트 연말까지 100K, 이런 기사가 나왔던 거죠. 비트코인의 1년봉 차트를 보면은 각각의 반감기 그 다음 다음 해에는 항상 이런 하락장이 있었습니다. 이 사이클이 이어진다면은 다음 하락장은 2026년도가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비트는 지난 모든 사이클에서 반감기 이후에 약 17개월 후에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 패턴대로라면은 이번 사이클에서도 9월 말에서 10월 사이에 비트코인의 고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에 이 지난 세 번의 사이클에서 고점이 나온 시즌은 모두 4분기 11월에서 12월에 나왔습니다.
이는 4분기에 미 증시의 계절성 변곡점이 적용하면서 위험자산 전반의 사이클이 맞물리는 비트코인도 같은 흐름을 보였던 거죠. 이를 종합하면은 올해 하반기는 비트코인의 고점 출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상승, 이는 과거에도 있었던 일입니다. 17년도와 21년도 고점 때 이더리움 차트와 같이 보면요. 17년도 12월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이어가죠. 하지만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은 시점부터 약 한 달가량을 더 상승을 한 뒤에야 하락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21년도 비트코인은 이런 쌍고 double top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 처음 고점에서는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먼저 하락한 뒤에 이더리움이 마지막 불꽃을 쏟아내고 하락을 했죠. 그리고 같은 해 11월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하락세로 전환되는 시점, 이더리움도 거의 동시지만 조금 더 고점에서 놀다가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즉 현재 이더리움의 상승은 과거처럼 비트코인의 뒤를 따르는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7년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 특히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은 12월까지 이더리움 그냥 주춤주춤 하면서 캔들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12월 폭발장에 굉장히 큰, 굉장히 강한 조정도 있었지만 계속적으로 그 진폭이 커지면서 그 마지막 상승의 불꽃을 뽑는 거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불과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은 그 12월 달 그 한 달이에요. 자, 그 때문일까요? 현물 ETF로 이더리움 ETF에 하루에만 10억 1,800만 달러가 유입됐습니다. 이는 이더리움 ETF의 하루 평균 유입액 4,200만 달러에서 무려 24배 이상 많은 자금이 들어온 셈입니다. 이더리움 dominance는 불과 이틀 전에 이 11%대에서 지금 14%대까지 굉장히 가파른 각도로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며, 이더리움 달러 가격 차트를 보면은 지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이 고점 연결 추세선을 돌파하여 굉장히 지금 빠르게 이전 고점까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이더 원화 차트는 이전의 신고점을 갱신을 했습니다. 거기에 알트코인의 상승을 가늠할 수 있는 아더 dominance 차트와 비트코인의 이전 이 고점 부근에서의 움직임을 비교해보면은, 자, 2017년 12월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었을 때 시총 10위 밖에 잡 alt들의 dominance 12월까지도 하락하다가 그냥 횡보하는 이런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한 번 더 하락을 한 뒤에 비트는 12월 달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고점을 찍은 뒤부터 미친 듯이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었을 때 비트는 이제 하락세로 전환했지만 아더 dominance는 꾸준하게 그 이후에도 약 2개월 동안 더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비트는 완연한 하락세로 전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전 고점을 5개월 뒤에까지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21년도 11월 비트코인과 아더 dominance 다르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선 하락세로 전환을 할 때 알트코인 dominance는 한 달 뒤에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세로 전환이 됐죠. 그리고 오늘자 비트코인은 지금 잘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아더 dominance는 여전히 하락세에 머물러 있습니다. 즉, 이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기 약 한 달 전부터 가파르게 상승을 시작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추가적으로 상승을 이어가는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를 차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알트코인 dominance를 합쳐서 보면은 비트가 고점을 찍기 전 이더가 미친 듯이 오르고 그 다음 이 파란색 알트코인 dominance가 그 뒤를 이어서 상승을 한 뒤에 고점이 나오는 이 포인트, 비트코인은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지만 이더는 이때부터 해서 상승 정점을 찍고선 하락, 하지만 이때 알트코인 dominance가 튀어오르는, 한마디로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그 한 달간은 이 알트코인의 막바지 불꽃놀이가 이어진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전략 나오죠. 이번 시즌, 올해 말, 빠르면은 10월 초, 앞으로 남은 짧은 기간 비트 다음으로 가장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산은 이더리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현물 이더리움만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진입 타이밍에 못하신 분들, 상승 중에도 필연적으로 나오는 조정 구간에서 좀 더 안전하게 DCA 자동 매매를 활용하면은 수익은 현물보다 더 극대화, 그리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진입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신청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 구간 이더리움 상승 이거 놓치면은 다음은 4년 뒤입니다. 알트 불장 지금 앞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기간이 짧습니다. 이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야 합니다. 제가 이 타이밍이 되면은 dominance 분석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고비트 텔레그램에 말씀드릴 테니 아직 고비트 텔레그램 안 들어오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함께 준비하시죠. 이 마지막 알트 불장 불꽃놀이, 이거 지금부터 제대로 준비해야지 올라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그 근거에 토대로 나오는 금리 인하, 지금 페드워치를 보면은 자, 26년도에 금리 인하는 3%대입니다. 내년에 금리가 3%대까지 내려갔을 때 비트코인의 이전 고점 사이클에 있었던 금리 모두 이 3% 라인 아래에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5.5%에서 3%까지 지금 금리 인하 내년에 한다면은 분명 위험 자산에 좋은 신호지만, 어쩌면은 이런 제로금리 시대에서 상승장을 맛봤던 이때하고 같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 부분에 시총도 높아진 비트코인에서 그 파급력이 어쩌면은 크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포인트, 내년에 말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자, 26년도 미국은 지금 이 노동시장 악화와 상업용 부동산의 붕괴가 지금 계속적으로 맞물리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소비가 위축되고 인플레이션도 줄어들고 금리가 인하되지만 이 전체적인 내용들은 경기 침체 시나리오의 일원들이라는 거죠. 지금 미국 사실 금리 인하 이후에도 미국의 해결 과제가 26년도에 지금 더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 누구도 미래를 100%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 사이클 시나리오를 참고해서 욕심 부리지 않고 익절을 하면은 그게 바로 리스크 관리 아닐까요? 그리고 만일 그 이후에 정말로 26년도에도 상승 사이클이 이어진다면은 그때 우리는 익절을 하고 나서 그럴 상황에 대해서 준비를 트레이딩 플랜적으로 준비를 하면은 만일 그렇게 됐을 때는 thank you. 이전 사이클대로 하락을 하면은 리스크 관리가 철저하게 된 상황. 심플하죠? 이것만 지켜도 고점에서 모두가 열광하면서 비트코인 가자를 외칠 때 냉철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수익을 챙기며 리스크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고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